학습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에이치알디 프로그램의 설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프로그램 설계가 왜 필요할 건지 그 필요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우리가 이 어떤 교육 프로그램이 필요하다 그럴 경우에는 우선은 요구 분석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조직 구성원들이 필요로 하는 요구 및 조건과 업무 수행상에서 반영할 사항을 확인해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구 분석을 통해 가지고 과연 조직 구성원들이 어떤 걸 필요로 하는지, 필요로 하는 요구가 뭔지, 그리고 어, 조건, 업무 수행상에서의 반영할 사항 확인, 이런 것들이 이제 요구 분석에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 가지고 이제 프로그램을 설계하게 되죠. 그래서 업무 개선 및 구성원들의 요구 조건을 반영할 수 있는 프로그램 계획에 착수가 되는 것입니다. 즉, <clears throat> 요구 분석을 통해 가지고 어, 우리 구성원들한테 어떠한 교육 요구가 있구나, 이런 거를 파악이 되면은 그걸 가지고 프로그램 설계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프로그램 계획에 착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우리는 그 프로그램 설계의 필요성을 우리가 요구 분석을 통해서 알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 설계 단계에 들어가게 되면요, 요구 분석 단계에서 발견됐던 정보의 토대를 이제 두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구 분석을 통해 가지고 어, 어떤 사항들이 있는지를 우리가 파악을 하기 때문에, 즉 훈련받을 사람들의 어떤 특징은 무엇인지, 그죠? 프로그램의 요구 사항은 뭔지, 지식이나 기술, 조직 내 행동 양식은 무엇인지, 업무 수행상의 문제점은 뭔지, 업무 분석 내용 등은 뭔지, 이런 것들을 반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대개 그 요구사항에서 우리가 파악하는 내용들이 바로 요쪽 요 빨간 글씨로 우리가 한 사항들이에요. 그래서 대개 요구 분석 단계에서는 이 학습자의 특성을 잘 파악해야 돼요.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그래서 뭐, 어, 보통 이제 그 리더 분들이다. 그래서 뭐 우리 조직에 있어서 리더들이다. 그러면 이제 리더십 교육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신입사원이다. 그러면 또 어떤 신입사원에 맞는 교육을 해야 되고, 이렇게 훈련받을 사람들의 특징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프로그램 개발에 있어서 요구사항, 어떤 내용을 담겨달라고 하는 요구사항들, 그 다음에 이 과정을 통해 가지고 습득해야 될 지식이나 기술, 이것은 뭔가, 그 다음에 조직 내 행동 양식은 무엇인가, 그리고 업무 수행, 수행상의 문제점은 무엇인가. 결국 이 업무 수행상의 문제점을 해결하는 것이 어, 교육으로 해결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업무 분석 내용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다 설계 단계에서 어, 반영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교육훈련 프로그램의 설계에 있어서는요, 조직 구성원의 학습 활동을 위해 조직에 의해 추진되는 절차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조직 구성원의 학습 활동을 위해, 그죠? 조직에 의해 추진되는 절차. 어, 이게 바로 교육훈련 프로그램의 설계라는 거죠. 그래서 교육훈련 프로그램의 일차적인 목적은 뭘까요? 우리가 교육훈련 프로그램을 만드는 어, 일차적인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래서 우리가 이 목적을 좀 알 필요가 있어요. 첫째는요, 어, 전체적인 조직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을 주고 동시에 교육훈련생의 개인적 목적에도 만족스럽게 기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교육훈련생의 개인적 목적에 만족스럽게 기여할 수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즉 효과적인 성과 달성을 위해 요구되는 지식과 기능을 만족스러운 수준으로 끌어올리고 어, 계속적인 직무 성과를 위해 새로운 지식과 기능을 획득할 기회를 교육훈련이 제공해야 된다는 것이죠. 즉 우리가 이제 교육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얻고자 하는 목적이 뭐냐? 그거는 뭐냐면은 요구되는 지식과 기능을 만족스러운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것이죠. 그리고 계속적인 직무 성과를 위해 새로운 지식과 기능을 획득할 기회를 교육훈련이 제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업무에 필요한, 업무에 필요한 지식과 기능.